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임진왜란이 일어난 해가 몇 년도인지 아세요? 천구백오십이 년입니다. 그해 오늘 원균이 일본 왜군에게 처참하게 참패한 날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오늘은 월트 디즈니에서 애니메이션과 실사가 합쳐진 영화 메리 포핀스를 개봉한 날입니다. 이천이 년 오늘 이주일 씨가 육십이 세의 나이로 사망한 날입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길 사랑티비가 기원하겠습니다.
준서, 현서, 할머니 맛있는 거 해줄까?
난 치킨. 나 고구마 피자.
그, 그게 뭐이나? 피자, 피자, 피자. 자피 아나?
자피?
응.
피자! 요 봐라, 요 피자라는 게 있지.
야, 이거 어떻게 만드나?
이거 내가 볼 때 파란 거는 파, 노란 거는 계란, 요거는 뭐 마늘인가 뭐인가.
응. 응.
아들은 참 희한한 걸 좋아한다, 야.
요 지금 그런데 세간에 파랑이 들어가야 돼.
피자.
짜잔!
앉아.
어떻나?
뭐, 뭐가 맛있어? 맛있어? 뭐가 피자야?
햇반이 왜래요?
피자야.
와, 이게 아니나?
뚝딱 뚝 자르기요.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왜 안 먹어? 할머니 피자 만들어 조그만. 나만 조그만.
저 아이들은 나중에 할머니의 피자가 얼마나 그리울까요? 할머니의 손주 사랑에 웃음도 눈물도 나네요.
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